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만약 우리 몸에 혈압 센서라는 게 없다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어, 지난번에 그 우리 몸의 혈압을 일정하게 유지시키는 기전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그 그림을 갖다 그대로 가져왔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 센서가 있다고 했죠. 센서. 그러니까 혈압을 감지를 해서 만약에 혈압이 너무 높다면 낮춰주고, 만약에 너무 낮다면 그걸 높여, 높여주는 그런 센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센서는 어디 있냐면 이 대동맥, 대동맥 벽하고 그리고 이 경동맥, 경동맥 쪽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인지를 해가지고 이 뇌 쪽으로 전달을 해주는 거예요. 이 뇌 중에서도 어느 부위냐면 여기가 이제 혈관, 운동, 어, 중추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신호를 보내가지고 만약에 너무 높으면은 뭐 미주신경, 어, 낮으면은 교감신경 이렇게 좀 활성화를 시키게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그거에 이제 보충 설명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거랑 관련된 한 세 가지 정도 되는 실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요. 첫 번째는 여기 이 교감신경이 만약에 없다면, 그러니까 만약에 혈압이 낮다면 우리가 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가지고 혈압을 높인다고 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교감신경이 어떤 이유로든 차단이 됐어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어, 여기 이제 경동맥에 센서가 있다고 했잖아요. 경동맥에 센서가 있어서 그걸 보내는데 이 경동맥을 이렇게 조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다 이제 뭐 다른 동물 실험에서 나타난 결과들인데요. 이렇게 이제 조여주면은 이쪽으로 피가 잘 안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가? 경동맥, 경동맥을 이제 조여주는 그런 실험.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오늘의 주제입니다. 아, 만약에 이제 혈압 센서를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센서 자체를 없앨 수는 없고, 요런 데 있죠. 요런 신경들을 다 이렇게 컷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혈압 센서에서 나오는, 어, 에서 이제 나오는 그 신경들을 모두 차단을 하는 거죠. 요럴 때 어떤 일이 생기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교감신경 차단. 그러니까 만약에 혈압이 떨어졌으면은 이 교감신경을 쭉쭉 내보낼 거 아니에요? 근데 이 교감신경은 어디를 따라서 내려가냐면 척수를 따라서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척수를 따라서 쭉 이제 내려가니까 이 척수 마취를 시키면은 교감신경이 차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척수 마취를 이제 시키고 나서 혈압이 어떻게 되는지 좀 봤어요. 그때 어떻게 되냐면은, 자, 이제 이게 X축이 시간이고요. Y축이 이제 어, 혈압입니다. 혈압이에요. 그럼 원래 혈압이, 색깔을 좀 바꿀게요.
색깔을 혈압이니까 빨간색으로 하죠. 자, 혈압이 원래 이제 혈압이 뭐 한 백 정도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평균 혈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백 정도 돼서 요렇게 이제 가다가, 어, 요렇게 이제 가다가 요때 딱, 어, 마취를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쭉 이렇게 떨어집니다. 예. 왜 떨어지죠? 어, 당연하죠. 교감신경이 그 혈관을 수축시키고 또 심장 쪽에 수축력을 이제 또 증가시키고 뭐 심박수도 증가시키고 어쨌든 그래서 혈압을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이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부교감신경보다 이 혈압을 조절하는 데 있어서는 교감신경이 훨씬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 교감신경이 마취가 되니까 혈압이 쭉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떨어지냐면은 한 오십 대까지 떨어져요. 그래서 유지가 됩니다. 쭉 유지가 돼요. 예. 그러면 이 혈압을 떨어뜨리는 교감신경이 차단이 돼서 이제 혈압이 떨어뜨렸는데 이 교감신경에서 대체 어떤 물질이 나오길래 혈압이 떨어졌는가, 이걸 한번 모사를 해본 거죠. 일단 어떤 물질이냐면 에피네프린, 뭐 노르에피네프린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요 타이밍에 뭘 이제 인젝션을 했냐면은 노르에피네프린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인젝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혈관으로 준 거죠. 그러니까 요걸 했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교감신경을 일시적으로 회복을 시켜본 거예요, 한번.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얘가 이렇게 쭉 혈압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요. 빨리 올라갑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이제 떨어지죠. 왜냐하면 얘는 계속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몸의 교감신경은 계속 작동을 하지만 피로 준 이 노르에피네프린은 계속 작용하는 게 아니라 대사돼서 없어져 버리죠. 그러니까 금방 떨어져 가지고 다시 이 상태가 유지가 됩니다. 예, 그래서 이런 실험이 있었어요. 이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아, 교감신경이 우리 몸의 혈압을, 혈압을 올리는데 굉장히 중요하구나. 그런 이제 반응을 이끌어내는 거는 뭐다? 노르에피네프린이나 에피네프린 같은 어떤 카테콜라민 물질이구나 하는 걸 이제 알 수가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지금부터가 이제 메인이죠. 지금부터가 이제 센서랑 관련된 거예요. 여기 이제 경동맥을 이렇게 조여주는 거예요. 사실 이걸 뭐 사람한테서 실험할 수는 없죠. 사람, 뭐 경동맥 조이면 뇌로 피가 잘 안 갈 텐데요. 그래서 어쨌든 경동맥 조이려면 양측을 다 조여야 됩니다. 지금 여-, 저는 여기다 한쪽만 그려놨는데 양쪽이 있어요. 오른쪽, 왼쪽. 그러니까 한쪽만 조이면 별 효과가 없어요. 양쪽을 다 조여야지 이제 실험의 효과가 극대화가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동물 실험으로 이제 양쪽 경동맥을 이렇게 조여봤어요. 어, 요것도, 어, 제가 여기도 이제 하나 그려놓고, 이 색깔 바꾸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제가 요거는, 어, 한 번만 바꿔서 이제 쭉 할게요.
자, 그래서 경동맥을 조였더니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는가. 자, 원래 혈압이 이제 얼마라고 했죠? 제가 백이라고 했죠? 백. 그래서 백으로 이렇게 쭉 잘 가고 있었어요. 근데 요 타이밍에 뭘 한 거예요? 경동맥을 조여준 거예요. 경동맥 어, 조이기. 이 조이는 걸 이제 clamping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clamping을 딱 잡아준 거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요때 한번 예측을 한번 해보세요. 자, 여기 경동맥 딱 조였잖아요. 그럼 여기 센서가 있는데 이 센서는 뭘 감지한다 그랬나요? 혈압을 감지하죠. 근데 경동맥을 조이니까 이쪽의 혈압이 어떻게 감지가 되겠어요? 낮다고 감지가 되겠죠. 뭔가 낮다. 그러니까 혈압이 낮으니까 얘는 어떻게 하겠어요? 교감신경을 많이 내보내겠죠. 예, 그러니까 혈압이 어떻게 돼요? 올라가겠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뇌로 가는 혈류에는 항상 혈압이 잘 이렇게 유지가 돼야 되는데 혈압이 떨어지니까 굉장히 강하게 혈압을 올립니다. 그래서 경동맥을 딱 조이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얘가 어, 요렇게 이제 혈압이 쭉 올라갑니다. 한 어느 정도 올라가냐면은 백오십 정도 올라가요. 예. 그런 다음에 이제 쭉 유지가 됩니다. 조인 상태에서 쭉 유지가 되다가 다시 이때 이제 풀었어요. 풀기. 딱 풀, 푸니까 어떻게 돼요? 어, 요렇게 이제 다시 내려가서 유지가 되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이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죠? 바로 이 센서가 있다라는 거죠. 이 혈압 센서가 이 경동맥 부위에도 있구나 하는 걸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오늘의 주제죠. 오늘의 주제. 만약에 우리 몸에 혈압 센서가 없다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가? 자, 그러니까 혈압 센서가 없다는 거는 일로 가는 대동맥이라든지 경동맥의 이런 그 신경들을 다 컷한 거예요. 이 컷하면은 이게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은, 어, 요 색깔을 죄송합니다. 색깔 한 번 더 바꿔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원래 이제, 예, 그냥 원래를 한번 보고요. 그리고 혈압 센서가 없을 때를 한번 봐야 돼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 이때는 이제 이 X축이 혈압이에요. X, X축이 혈압이고 이 Y축은 뭐냐면, 어, 이 혈압이 얼, 얼마만큼 나타나는가. 그러니까 이 분포를 이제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자, 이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여기가 이제 혈압이에요. 여기가 혈압이고 우리가 이십사 시간 동안 이제 혈압을 재잖아요. 그러면은 그 평균 혈압을 점을 찍어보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그러니까 어떤 혈압이 나오든 점을 일단 찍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보통 백이잖아요, 다. 그러니까 백이십에 팔십이니까 대충 평균 하면은 뭐 구십오에서 백 정도 되니까 백이라고 쳐요. 그럼 백이 한 번 나오겠죠? 뭐 여섯 시 한 번 체크했어요. 한 번 나오고. 그러면 일곱 시 한 번 체크했어요. 또 한 번 나오고. 어, 뭐, 또, 또 뭐, 여덟 시에 체크하면 또 백 나오고, 백 나오고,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어느, 어떨 때 약간 떨어질, 수- 떨어져서 뭐 구십이 체크될 수도 있겠죠. 한 번 정도. 또 약간 올라가서 백십이 체크될 수도 있겠죠. 한 번 정도. 그러면 이게 이제 그래프가 어떻게 나오냐면, 요렇게 나오는 거예요. 요런 그래프가. 그러니까 대충 백에서 잘 이렇게 왔다 갔다를 잘 안 한다는 거죠. 예, 요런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은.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혈압을 체크를 하면 백에서 잘 왔다 갔다 하지 않아요. 아주 좁은 분포를 가집니다. 거의 이 백에서, 아유, 이거 제가 좀 잘못 그렸네요. 다시 그릴게요. 제가 아무리 어, 좀 이런 거 별 신경 안 쓴다고 해도 이건 좀 너무했네요. 네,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죄송합니다. 오늘 그림이 좀 잘 안 되는 날이네요. 자, 백에서 요렇게 이제 혈압이 거의 백에 이렇게 있어요. 요렇게. 이것도 좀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어쨌든 그냥 넘어갈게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혈압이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이제 그 센서가 없어요. 신경을 다 차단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면, 이건 그냥 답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돼요. 요렇게 돼요. 예. 이거 어때요? 뭐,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많이 떨어져도 뭐 한 팔십? 팔십까지도 잘 안 가요. 보통 평균 혈압이 뭐, 그리고 아무리 많이 올라봤자 백이십 뭐까지 잘 안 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 어, 이, 저기 혈압 센서를 갖다가 다 없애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뭐 엄청나게 들쭉날쭉하죠. 그러니까 혈압이 막 육십 도 됐다가 백사십 도 됐다가 백일 때가 그렇게 많지 않죠. 예. 그러니까 이 혈압 센서라는 거는 제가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무슨 역할을 해주냐 그러면은요, 이거는 완충작용을 해주는 거예요. 완충작용. 그러니까 이게 혈압이 들쭉날쭉하면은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어, 그 혈압을 갖다가 일정하게 좀 유지를 시키는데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 혈압 센서라고 하는 것이. 고혈압 때는 이제 이런 센서가 제대로 잘 작동을 하지 않고 이 세팅 값이 좀 올라간 상태로 그렇게 이제 있는 게 고혈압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이 만약에 우리 몸에 혈압 센서가 없다면, 음, 어떤 일이 발생하는가? 자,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이 완충작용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